수원 정자동에 위치한 동남보건대학교 한 저희 과를 소개합니다. 국민과 지구의 건강과 환경을 책임지는 환경보건 및 제약의 파수꾼 바이오 환경보건과. 바이오 환경보건과에서는 환경, 산업보건, 의약품의 전문기술을 배우는 곳으로 삼 년에 걸쳐 다양한 자격증 취득을 위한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자격증의 종류로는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 분야별 산업기사, 전산응용기계 제도기능사, 에이티씨 캐드마스터 등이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해운관에 가는 중입니다.
저희는 이제 실험을 하러 실험실로 가볼 거예요. 안녕!